안녕하세요. 헬로 피노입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튼 거는 게으름 챌린지를 하고 있었는데 일단 10분을 맞춰 놓을게요. 10분 맞춰 놓고 제가 게으름 챌린지를 아까 방금 전에 혼자서 하다가 이거를 영상으로 찍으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한번 촬영을 해봅니다. 일단은 게으름 챌린지는 움직이면 안 돼요. 멍 때리면 돼요.
오케이, 10분. 자, 이렇게 멍 때리기 챌린지, 게으름 부리기 챌린지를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저는 조금 더 멍 때리기를 하기 위해서 영상은 여기까지. 뿅!